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이월 십육일 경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길운으로 편관운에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편재와 편관운에 해당하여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이나 권력직을 얻으며 권력으로 치부하는 운입니다. 화개살운에 해당하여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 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화개살과 육해살이 만남으로 정신이 결백하고 용모가 준수하고 지조를 지키며 착한 일을 하는 운입니다. 편관운에 해당, 불운하면 편관운에 해당하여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을 수 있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거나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남편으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하거나 남자와 헤어질 수 있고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하는 운입니다. 편관과 정관운에 해당하여 권력직에서 일반직으로 배치될 수 있고 관살 혼잡이라 퇴직이나 실직을 겪을 수 있고 고통과 재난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청혼이 복수가 될 수 있고 부정과 혼란으로 결혼 생활에 불행을 초래할 수 있고 남편의 처부로 인하여 재혼수, 재혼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편관 월주가 관살 혼잡이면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편관과 상관운에 해당하여 질병과 재난 속에서 도적이나 사기를 행하거나 관재 구설을 당하거나 투옥될 수 있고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던 중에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또는 질병으로 사업을 실패하여 실형을 당할 수 있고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을 하거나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곤경을 치를 수 있고 편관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딸을 낳고 산후병으로 고통받을 수 있고 강간당한 자식을 낳을 수 있고 비정상아를 낳을 수 있고 남편의 술주정과 가산 탕진으로 힘든데 자신이 아프거나 자녀가 사고를 당하거나 불효를 하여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편관의 욕심으로 밀수나 도박이나 투기를 하여 문제가 발생하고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실패하거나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할 수 있습니다. 또는 부친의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월주 편관은 남편이나 육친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화개살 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화개살이 공망이면 종교인이 되거나 역술가가 될 수 있고 총명하나 수도자의 운명이고 기술과 예능에서 발달하나 결과는 허무할 수 있습니다. 여자는 남편과 자신을, 자식을 해할 수 있고 자식을 얻기 어려운 운입니다. 불운으로 편관 백호 화개살 운에 남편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고 충을 보면 폭력적이며 개념 없이 행동하고 재잘난 맛에 살며 재성을 또 보면 재물로 인하여 흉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정관 백호 화개살 운에 운에 시누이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고 상관 백호 화개살 운에 딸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고 손재할 수 있습니다. 편재 백호 화개살 운에 부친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고 비견과 겁재를 보면 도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화개살이 육해살을 보므로 연문을 뿌리고 연문을 뿌릴 수 있으므로 자숙해야 하는 운입니다. 적개심과 증오심으로 복수하거나 저열하고 남을 원망하고 육친간 중상모략을 할 수 있고 배신으로 고령무정할 수 있고 소송이나 사기를 겪거나 질병으로 고통받고 몸이 고되고 파가할 수 있는 운입니다. 평소에 잔질로 고생할 수 있고 노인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출산 시 난산을 하거나 음독할 수 있고 자손이 불구가 되거나 화재나 화상을 입을 수 있는 운입니다. 술류해는 언어장애, 간장, 비장, 신장염을 겪을 수 있고 마취나 주류를 주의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 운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습니다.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